흑당이 그리고 누룽지와 함께하는 하루 열 개 토익 영단어 시작해볼까요?
Degradation.
비약, 수모, 저하.
Concise.
간결한, 축약된.
In the air.
어떤 기운이 감도는.
Gentleman.
신사, 양반.
Critical.
비판적인, 대단히 중요한, 위태로운.
Exceptionally.
유난히, 특별히.
Balm.
향유, 연고, 위안.
Say hello to.
누구누구에게 안부를 전해주시오.
Adventurous.
모험심이 강한, 모험적인, 흥미진진한.
Nurture.
양육하다, 육성하다, 양육. 하루 열 개 토익 영단어. 한 번 더 반복해 볼게요.
Degradation.
비약, 수모, 저하.
Concise.
간결한, 축약된.
In the air.
어떤 기운이 감도는.
Gentleman.
신사, 양반.
Critical.
비판적인, 대단히 중요한, 위태로운.
Exceptionally.
유난히, 특별히.
Balm.
향유, 연고, 위안.
Say hello to.
누구누구에게 안부를 전해주시오.
Adventurous.
모험심이 강한, 모험적인, 흥미진진한.
Nurture.
양육하다, 육성하다, 양육. 하루 열 개 토익 영단어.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반복해 볼게요.
Degradation.
비약, 수모, 저하.
Concise.
간결한, 축약된.
In the air.
어떤 기운이 감도는.
Gentleman.
신사, 양반.
Critical.
비판적인, 대단히 중요한, 위태로운.
Exceptionally.
유난히, 특별히.
Balm.
향유, 연고, 위안.
Say hello to.
누구누구에게 안부를 전해주시오.
Adventurous.
모험심이 강한, 모험적인, 흥미진진한.
Nurture.
양육하다, 육성하다, 양육. 하루 열 개 토익 영단어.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더 많은 토익 영어 단어를 쉽게 공부하고 싶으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